한 <laughs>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유리 있어요? <coughs> 아, 오늘요 원래 불닭 유리랑 불닭볶음면이랑 그리고 주식쿨이랑 젤리랑 섞어 먹으면 엄청 맛있다 그래가지고 그거 편의점에 가가지고 하려 그랬는데 없으면은 다음에 만나자고 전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줌마. <coughs> 아, 이 책은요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해요. 약간 제 주변에 고양이 키우는 애들 다 이거 보고 완전 울었대요. <laughs> 근데 전 안 울었어요. 저는 이제 울 나이가 아니어. 한 남자의 마음을 잔뜩 흔들고 홀연히 떠나버린 그녀. 남들은 스캠이라고 할지언정 나요. 유리 씨와 나누었던 은밀한 사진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내 책임의 외로움을 빠짐없이 묻고 싶어졌으니까요. 유리 씨, 다시 연락 주십시오. 이 책은요, 유학에 다녀왔었던 아가씨들이나 언어의 장벽 때문에 외로움을 느낀 적이 있던 그런 처자들에게 추천합니다. 유리 씨, 들키면 어떻게 되나요? 나 있죠? 사랑을 감출 수가 없어요. 아, 이 책요. 고독과 외로움을 정말 샅샅이 파해보고 싶은 그런 늑대 같은 나 같은 사람들한테 추천해요. 아무것도 못하겠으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됩니다. 뭔가 <laughs> 저를 말싸움으로 이기려고 하는 거는 정말 지극히 바보 같은 일이고요. 저는 정확히 명시돼 있는 논리와 팩트로 여러분들을 후들릴 거기 때문에, 그리고 혹시 저를 패고 싶다던가 약간 때리고 싶다던가 이런 거는 인터넷 상이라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저뿐인가요?